줄이고 줄이고 줄이겠더니요, 제가 보니까 두 장 되더라고요. 난 두 장 됐다는 소리에 입으로 아멘 하는 소리는 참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은요, 아기 예수가 오셨다? 그거는요, 애들 수준이에요. 애들 수준. 예수님께서 오셨다 라고 할 때에 여러분과 저는요, 그만큼 하나님 앞에 나는 소중한 사람이구나, 이 믿음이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보내시기까지 나를 가슴에 품고 사랑하신 그 사랑이 오늘 이 성탄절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요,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에 보내신 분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이것이 여러분과 제 눈에 보이는 깊은 안목이 될 뿐만 아니라 이것이 믿음이 되어져서 항상 하나님 앞에 내가 누구이냐라고 할 때 존귀한 자로 샘을 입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 그 뭐죠? 성경 본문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지 않은데 설교 본문은 주보에 나와 있고요. 다만 그 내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용을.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야? 존귀한 자다. 존귀한 자이기 때문에 존귀한 자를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희생하신 것이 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내어주시기까지 하나님의 마음에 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그 어떤 것인들 너에게 주시지 아니하시리라. 모든 걸 다 주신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과 나는 존귀스러운 그러한 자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존귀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는 것을 잠시 살펴보면은요, 예수님이 오실 때에 권력자들과 지식인들은요, 세상의 정보에 대해서 너무도 밝았어요. 세상의 이치에 대해서는 아주 꿰뚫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작 이들은 하늘의 움직임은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동방 박사들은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있어요. 학문이란 지식이 있고 세상이란 지식이 있습니다마는 그 지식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그 경험에 갇히지 아니하고 갑자기 나타난 별빛 너머에 있는 소망을 본 것입니다. 이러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 탄생 앞에 세우게 된 거예요. 어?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큰 교훈을 줍니다. 어? 세상은요, 우리에게 말하기를 야야야, 교회가 밥 먹여줘? 이렇게 냉소적으로 이야기합니다마는 이런 차가운 세상 속에서도 예수는 누구냐라고 할 때 예수는 우리의 소망의 별이다. 이걸 발견하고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그런 화려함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를 예배하는 우리는 이 시대의 진정한 지혜자이며 존귀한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볼 줄 알아야 되죠. 우리에겐 소망의 별이 있기에 그 별을 보고 가는 것입니다. 또한요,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할 때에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요, 대단한 권력가도 아니고 부자도 아닙니다. 하루하루 땀 흘려가면서 평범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성탄의 소식을 알려요. 어? 왜 알렸을까? 라고 할 때 여러분, 항상 하나님 앞에 낮아진 마음으로 가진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이걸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말씀이 어느 때 임한 줄 아세요? 등 따스고 배부를 때는 없었어요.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찌할지 모를 때에, 발을 동동 구를 때에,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계시로, 환상으로, 말씀으로 주어졌습니다. 음? 잘 아는 대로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타락을 했네요. 선악과를 따먹었네요. 예수님이 평소, 하나님 평소처럼 아담아 아담아 불렀을 때 두려움에 빠졌지 않습니까? 평소 부르신 그 음성이 부드러운 음성이 아니라 죄 짓고 난 다음에 사람들의 마음속에 들려진 소리는 우레와 같은 소리지 않습니까?
이러한 죄로 어찌할지 모를 때에 하나님이 그때 나타나셔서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그들에게 길을 열어주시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곤고하고 힘들 때에 아기 예수가 처녀의 몸에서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유다 베들레헴 지극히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살펴볼 때에 정말 우리가 언제 주님을 만날 수 있을 것인가? 나는 한계고 나는 끝이라고 생각할 때 그것이 한계가 아니고 끝이 아니고 그것이 전환점이다. 딛고 일어선 발판입니다. 왜요? 내가 그때 하나님 우러러보면서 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그때서부터 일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나를 세우고 그 세움을 통해서 나의 나된 것은 은혜였습니다. 이 고백으로 영광 돌리는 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 목자들은요, 낮은 자였습니다. 그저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은혜와 은총을 소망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요, 뭘 알아보지요? 뭘 알아보지요? 기이한 어떤 것들을 알아보면서 발걸음을 옮기는 옮김 속에서 주의 말씀이 하늘에서부터 그들에게 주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달려갔는데 말 구육간에 어린 아이 하나가 누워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요, 이것이요, 바로 그 당시를 그려놓은 것입니다. 어? 여러분, 여기에 아기 예수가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이게 말 구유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되면은 아기 예수를 안고 있는 마리아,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되지요. 그런데 이렇게 저기는 그 목자들에게 나타난 것은, 목자는 낮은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이들에게 어떻게 임했느냐? 근데 중요한 것은요, 이들은 아기 예수가 누군지 한눈에 알아보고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성경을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했습니다. 천국을 볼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런 말씀을 비춰볼 때에 심령이 가난한 것은 무엇이냐? 은혜를 얻을 수 길이 열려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것 속에서 딱 볼 때 한눈에 알아보는 그 알아봄이 그들의 경배와 찬송을 가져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요, 우리가 알아보는 마음, 이것이 곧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좀 알아보는 마음, 세상은요, 성공한 사람이 대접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목자들처럼 가장 낮은 곳에서 생명의 소중함, 이런 것을 발견하는 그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주목하신다. 이게 성경의 이야기예요. 정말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요, 힘들어하는 이웃들이 있어요. 어? 그 이웃의 손을 잡고 건네는 따뜻한 그 말 한마디, 이 작은 온기가요, 성탄의 정신이라는 것을 목자들이 보여주는 거예요. 어? 거창한 업적이 없어도요, 곁에 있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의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해 줄 줄 아는 우리의 따뜻함, 이것이 세상의 차가움을 녹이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지는 거예요. 정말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내가 있잖아. 그 말 한마디에 위로를 얻고 힘을 얻는다면 이 성탄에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따뜻한 그 말, 당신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어서 당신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모르겠어. 여보 고마워. 그 말 한마디에. 부인 같은 그 마음에 한이 서렸다가도 그 한이 녹아져가는 역사가 있을 것이고, 남편 같은 그런 입장에서 그 말 한마디가 마치 나를 알아주는 것 같은 그런 마음에 새 힘을 갖는, 그래서 나를, 내 가정을 복되고 아름답게 만드는 능력을 드러내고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알아주는 것, 알아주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이 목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그런 내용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면은요, 성전에서요, 성전에서요, 평생 동안 노인으로 보낸 시므온과 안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어요. 어? 세상적으로 보면요, 이런 사람처럼 답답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도 없어요. 어? 좀 더 기쁘고 즐겁고 의미 있고 그리고 더라서 하고 싶은 것 좀 하는 가운데에 주님을 기다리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 사람은 답답하게 그 인생과 그 삶을 성전에 처박혀서 온전히 주 오심을 기다리면서 살아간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남들은 저 높게 더 올라가고 화려함을 가지고 즐기고 있을 때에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 하나만 붙잡고 보이지 않는 내일을 기다리면서 성전 안에서 주 오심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음?
정말 세상은요, 이런 사람들을 두고 뭐라고만 이 답답한 인생아, 어? 이 미련 곰탱이 같은 사람아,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은요, 우리 하나님은요 어떤 분이세요? 지루해 보이는 기다림 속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만남을 허락해 주셨어요. 내가 주의 몸된 교회 안에서 내가 주의 그 오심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미련하게 보이고 어리석게 보이고 뭔가 문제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우리 하나님의 갚아주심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성탄의 정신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어? 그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아기 예수를 가슴에 품는 순간 그들의 기나긴 그 기다림은요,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고귀하고 아름다운 축복이 되지 않았습니까? 최고의 축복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가 존귀한 이유는요, 특별한 능력에서 나온 거 아닙니다. 그저 영원한 가치를 알아보는 박사의 눈에서, 아픔을 공감하는 목자의 가슴에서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려는 시몬과 안나의 발에서 나온 것입니다. 성탄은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뭔지 아십니까? 내 존재 자체가 나에게는 가장 큰 선물이다. 이게 무슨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고 성탄의 그 자리에 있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여기시느냐? 너의 그 모습이 이 세상에서 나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이다. 오늘 우리는요, 주 오심 속에서 나라고 하는 존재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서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확인하면 너는 내 것이다. 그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는 너는 내 것이다. 그런데 내 것에 소중함이 있습니다. 나는 그 어떤 것도 내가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사람이다. 이게 성탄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 단순하게 아기 예수가 태어났나 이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제가 어떤 사람이야? 너는 내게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예수를 보낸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와 함께 이 자리에서 예배는 그 예배자를 향해서 하나님은 너는 나의 가장 큰 선물, 우리 자신 그 스스로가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리신 가장 큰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성탄이라고 하는 건 간단하게 생각하고 넘어갈 것이 아니라 여기에 많은 그 의미가 있고 깊이가 있고 그 깨달음 속에 나의 존재라고 하는 것이 담겨져 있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삶의 방향과 내용이 함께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 성탄이라는 걸 가볍게 듣고 일 년에 한 번 오는 절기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성탄을요, 말씀하신 깊이 묵상하고 묵상하면 눈물이 납니다. 감사가 터집니다. 내가 이처럼 소중한 그런 존재 앞에서, 존재란 사실 앞에서 내가 세상 사람 앞에 초라하게 보이는 그런 모습이 있고 내가 주저앉는 그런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결코 나는 그렇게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 이 자체가 내 안에서 일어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렇게 인사하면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성도 보시면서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당신은 하나님이 세상에 보내신 가장 아름다운 성탄의 선물입니다. 좀 길죠? 좀 길죠? 자, 그러나 우리 성도들 똑똑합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신 가장 아름다운 성탄의 선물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날 귀하게 보시고 우리의 그 예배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드리는 그런 선물로 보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서로 가잘 말씀을, 당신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신 가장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이렇게 인사해야, 그래야 맞는 거잖아요. 간단하게 줄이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세상에 보내신 가장 귀중한 선물입니다. 자, 옆에 있는 성도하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인사, 당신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내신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아, 우리 김영수 집사님 외롭게 있는 것이 보이나? 필규야, 집사님에게 자, 크게 큰 소리로 집사님은 하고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귀하신 하나님.